경기 바로 시작하나요?
네네.
오프닝 같은 거 없어요?
저희 경기 시작한다는 시작 멘트 없나요?
경기 시작합니다!
어 뭐야?
어 된다.
랜드로스? 우와 뭐야 저거?
어 됐다.
랜드로스 뭐야?
자 캔카이로
그리고 이거 관전하고 우클릭해서 마우스 돌리면 이거 화면 전환돼요, 님들.
어, 한 번에
와.
오, 야 이거 멋있다. 아까 전에 포켓몬스터 보고 와서인지 번지코가 좀 다르게 보이네. 지우 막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메가 번지코가 보여주네. 어우야.
필살기를 꺼냈어요.
화면에
야 번지코 저거 펀치 치면 거기 맞는 거 아니냐 그란돈? 위치가 좀 그런데. 어. 여러분 원래 이렇게 경기가 긴박감이 없나요?
오.
중계하시는 분 없어요?
중계하면 또 사운드 겹칠까봐 아무도 안 할걸?
맞아.
맞아.
중계하실 거면 마이크 끄고 하시면 됩니다 혼자서.
어.
아! 강진이 강진님이 여기 운영자 겸하고 계신데 진행 좀 해주세요.
네.
중계 중계.
아니 뭐 알아야지. 저도 지금 상황 때문에 욕 뒤지게 먹고 왔는데 지금. 어떻게 중계를 해요?
오 벌레
탈락한 사람만 풀어도 된댔다고? 지금 다들 이모티콘 모드 걸려 있어요?
아니요.
응. 난 걸려 있어.
대회 할 때만
걸려 있어.
아니 어차피 혼 어차피 용도가 혼수 방지라서 상관없어.
걸어둬도 된다고 그래. 아,
음, 상관없어, 상관없어.
근데 그 우리가 싸울 때 채팅창에 그 운영자님이 그 말은 쳤는데.
뭐야, 뭐야, 여기도 간불러 묻었어?
엔트리가 다 풀렸기 때문에 채팅창 다 설정해 줬으면 좋겠다.
응.
응. 그란돈 대 그란돈 하나는 원시.
오른쪽이 원시인가? 강지 쪽.
응, 응.
응. 블루님.
와 이거
진짜 세다.
블러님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도 간불러님 묻어있어.
음.
나도 간불러님 묻어있음.
나도 묻어있는데.
아, 진짜? 야 다 묻었누.
나 나도 있어.
야 저 잉어킹 회 떠라 야.
<laughs>
야 저거 잉어킹 회 떠라.
잉어킹 뭐야 너?
자, 투보님 준비되셨습니까? 마이크 주십시오. 올라와라! 가자! 나와라 특거보추! 들어와! 가라 잉어킹! 기어르기!
가나 자폭! 도전이지!
오른쪽 불안이 자폭했어 씨발.
어디 갔어? 야!
왼쪽
왼쪽 불안! 나라 황금잉어킹!
아니 성장 잘했다. 기다려봐라.
야 근데 진짜로 총알 확 터져 있어.
왼쪽 불안해. 방어! 가라 몸통 박치기! 아!
어야 잠시만 이거 깨진다 깨진다.
불안 깨진다고?
불안 막 깨진다.
뭐야 오른쪽 불안도 깨졌는데 왼쪽도
오른쪽 불안 심지어 자폭했어 씨발.
야 진짜 비대칭이었는데.
죽어라!
야,
기다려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불알 얼마 안 남았다.
부르기로 간다.
컷!
<laughs> 이제 투보는 불알이 없습니다.
죽고.
죽고.
야, 그게 밸런스가, 야, 이게 밸런스 뭐야? 야, 야, 아, 저 존나 커다랗고.
야, 심지어 투보랑 합쳐져 있어. <laughs> 죽고 저거 진짜 죽고 같아.
기다려봐. 야, 이 씨발 뭐야 이게? 야, 살살하자 이거. 기다려봐.
아, 진짜!
아, 야, 더럽다, 야, 야, 딱 나와, 나 에이스, 에이스 나온다. 가라, 꼬지보리!
아,
아, 기다려봐, 나 이거 기다렸나?
제정신이야?
잠깐만.
두번님 협상 시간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항복 누르시면은 지금 항복 누르시면 제가 다음 턴에 그 꼬리보읍이라고 나왔거든요.
예, 저희. 예. 아니야, 씨발, 하지마 그냥 하지마. 야, 이거 협상하자, 협상.
지금 항복하시면 그거 안 꺼내드리고 방송 살릴 수 있어요. 지금 이 자리에 꽃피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견자희님이랑 여기서 제가 그거 언급했다가 두 분의 방송이 터집니다.
야, 너무 노골적이잖아.
두분님 빨리 빨리 생각해보세요.
일단은 타협하자 그러면은.
뭘?
일단 잉어킹 먼저 꺼내봐.
잉어킹 왜?
천천히 내가 쓰러뜨릴게 걔네들을.
반나절 걸릴 텐데. 어.
야 잠시만, 내 오늘 위치가 왜 뒤쪽으로 왔냐?
제가 쓰려고요.
아, 그런 거 나눠 쓰지 말자고요. <laughs> 진짜 둘이.
아, 중고나라 씨발.
아, 컷! 됐어! 다음 거 가져와라.
아직 에이스 하나 남았다.
<laughs>
아, 진짜.
실뽕기.
저기 두부님, 두부님 지금 제 손 위에 꼬리보읍이 올라가 있는데 두부님
예.
아, 빨리!
항복하실래요? 아니면 여기까지 더 하실래요?
항복해.
저도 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
두부님
서로 그냥 협상합시다. 서로 안 꺼내는 걸로다가.
예? 아니, 둘 다 꺼내야지.
안 꺼내는 걸로다가 한번.
둘 다 안 꺼낼 선택지는 없어. 둘 다 꺼낼 수밖에 없어. 들어가!
가라 시리켄 기충전!
가라 꼬리보지! 슈리켄은 줬어!
아니야 씨발. 야 그냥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이 더러운 새끼.
가라 꼬지보지! 꼬리보지 재미반환!
아이 미친 새끼. 야 이거는 <laughs> 더러운 새끼.
더러워.
제가 지금
더러워. 류으미 더러워. 나가 뒤져. 나가 뒤져. 더러운 새끼.